어, 피곤하다.
아, 음, 아,
오늘 뭐 해야, 뭐, 오늘 일단 축제, 어,
오늘도 축제 한다 그랬으니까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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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번 가서 한번 구경해보자.
네.
일단 나가보자.
가자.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밤새 좋은 꿈 꾸셨나요?
너무 잘 잤어요.
예.
아무 꿈도 안 꿨어요.
아,
어.
너무 잘 잤습니다.
네. 오늘은 배움의 날 행사 때문에 이르칼라님이 바쁘셔서 제가 일용할 양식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어제 말씀하셨던 잃어버리셨던 물건을 좀 찾아봤는데요.
오.
네.
말씀해주셨던 거랑 가장 비슷해 보이는 걸 가져왔는데 맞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아니면 꼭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시
네.
네.
찾아드릴게요.
네.
네.
식사랑 같이 함께 나눠드릴 테니까 맷돌님부터 나오셔서 한 분씩 챙겨보세요.
네.
아, 제발.
으, 으.
네, 가져가시고요. 다음 비버님, 어,
네.
아닌가 봐.
네, 밥 지금 식사하시겠어요?
어, 네.
저는 일단 배가 안 고파서 이따가 축제 좀 즐기고 먹으려고요.
아, 오늘 축제가 되게 볼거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드시지 않으면은 이따 시장하셔서 힘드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드셔주시겠어요?
어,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아, 배불러.
아, 네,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네네. 와.
네, 네, 다 드시는 거 보고 다음 말씀드릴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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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먹었어요, 벨님.
저도 다 먹었어요.
손 없죠? 비었어요. 다 먹었습니다.
아, 잠시만요. 식사 다 하시는 거 제가 봐야겠는데.
먹었는데?
이미 먹어서가, 네.
먹었는데? 응.
저는 배부른데도 먹었어요,
아,
응.
진짜. 어.
아, 배불러.
아, 진짜 먹었는데.
더 못 먹겠는데.
아, 진짠데.
아, 제가 내일은 꼭 드시는 거 앞에서 꼭 먹을게요.
아니요, 드셔주세요.
아니요, 아까 먹었어요. 근데 지금은 못 보셨으니까.
제가 오늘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남은 거 바닥까지 다 드신 거 아는데 바닥까지 싹싹 긁어서 좀 드셔주시면 안 될까요? 어려우신 거 아니잖아요, 그쵸? 다 보이는데 그릇 안 빈 거 <laughs> 드셔주시죠.
알겠습니다. 먹을게요. 언니 저 드신 거 보셨죠?
네.
자. 아, 맛있네.
아, 저도 먹을게요.
공기도 좋고.
아, 네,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기 물건들 받으신 건 다 맞나요? 매도님.
아, 배씨, 뭐 이거 담배는 됐고요. 저랑 얘기 좀 합시다.
아, 예, 얘기요? 아, 그러면 여러분 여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매도님 저 따라오세요.
네.
네.
아니, 난 동화책이라고 했는데 분명 약간 그림 꾸러미를 줬는데?
아, 진짜? 그래도 비슷하네.
비버야, 넌 뭔데?
나 귤 달라 했는데 이런 걸 줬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나.
뭐야?
지네 아니야?
이거 약간 가시 잔뜩 있는 거 보니까.
<laughs> 뭐야? 어?
솔방울 같아.
어,
몰라. 무슨 나무 열매 같긴 한데.
뭐야 이게?
나도 모르겠어.
아무리 봐도 약간 눈 감고 봐도 귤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응.
마음의 눈으로 봐도 귤은 아니야.
나는 박스 받았어.
어, 맞아, 맞아.
이
박스?
박스. 응.
정도면 응?
낡은 박스 받았어.
박스?
일단 우리 아니라고 하고 다른 물건들 조금 더 받아보는 게.
응. 응, 응, 응. 맞아. 내 생각에도.
그게 좋겠죠?
난 무조건 찾아야 되거든. 그거?
이거 무기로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저도 진짜 중요한 거라.
어, 나도.
근데 밥 먹었을 때 조금 아픈 것 같지 않았어?
많이
너 먹었어?
나는
아팠는데?
조금.
먹으니까 더 배고프던데?
응.
비버야, 너 먹었어?
아니, 나 안 먹고.
어?
나 사실 저 계단 뒤쪽에
어?
진짜?
버렸는데 저쪽 가서 대화하는 거 보니까 걸릴 것 같아.
뭐? 아니, 아무리 봐도 비버 전과 있다니까?
어. 아니, 어떻게 그걸,
그니까.
아니.
와.
너 무서운 애구나, 비보야.
아, 무슨 소리야.
아, 나 너무 무서웠어, 사실 아까.
그니까.
나도.
어.
아니, 오늘 힘들다 그러시는데.
응,
그니까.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응.
응,
내가 어차피 여행사를 차리려고 어차피 여행 상품을 개발하려고 여기 온 거잖아.
응, 응. 그쵸.
응,
응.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들한테 여기 좀 너무 이상하니까 내가 조금 떠볼까 하는 생각을 좀 했거든.
어떻게?
응, 응.
그러니까 여행 상품을 여기 개발해 줄 테니까
응.
응.
저거 하겠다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번에 막 되게 시끄러운 거 싫다고 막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기도 해서 오셨다.
어,
어,
이렇게 멀리 오셨네요.
아, 저희 이거 굴 좀 보다가,
<laughs> 네네. 맞아요.
네. 네, 제가 맷돌님 말씀 들어보니까 또 잘못 찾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비슷하긴 한데, 아, 죄송해요.
아, 네.
열심히 찾아주셨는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제가 말씀해 주셨던 거랑 또 맞춰서 한번 찾아볼게요.
아유, 아.
제일 비슷해 보인다고 찾았는데, 아, 제가 분실물을 하나 찾았는데요.
네.
네.
네. 설마 기대.
마이 귤.
아,
어, 왜 웃어?
어? 이게 뭐지? 아,
누가 버리고 가셨더라고요.
어?
어?
어, 누구야?
잠깐만.
뭐야?
나한테 하나 들어왔는데?
뭐야?
보리님이 잃어버리신 분 계시면 보리님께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식전 기도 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어쩌다 보니 식후 기도를 드리게 됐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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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아, 네.
아이고.
네.
그래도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할게요.
네.
네.
자, 고개 숙여주시겠어요? 네. 미아의 주인이자 샘에서 태어나신 올빼미의 신이시여, 배움의 날을 축하하며 저 벨이 인사드립니다. 다만 보잘것없는 작은 새의 지저귐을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자매들이 미아로 날아오르던 찬란한 순간을 축복하며 낮은 자들이 일용한 양식을 들고자 합니다. 부디 우리의 부정을 씻어주시옵소서. 우리네 머리 위로 찬란히 드리워질 올빼미 눈을 찬양하옵나이다. 미아로.
미아로.
야로.
미아로.
오늘 배움의 날이거든요.
네.
배움의 날을 위해서 배움 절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좋아요.
네.
절벽 가까이 가도 돼요?
네.
네, 절 따라오시겠어요?
위험하다고 하자. 아, 우와.
아, 그래도 밝으니까 지금은.
네.
난 배우는 거 싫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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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움 절벽은 말 그대로 비행을 배우기 위한 공간인데요.
헉,
자라나는 아기 새들을 위한 배움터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우와.
배우는 거 좋아요.
이곳에서 네.
네.
이곳에서 <laughs> 비행 연습을 완벽하게 배운 아기 새들은 한 단계 성장한 마음으로 샘의 생활을 이어갑니다.
와,
여러분께서도 배움의 날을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재밌을 것 같다.
너무 좋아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다들 나와 계시네요.
우와.
어,
어머.
와, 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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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 그러면은 다들 모이신 것 같으니 배움의 날 비행의식을 시작하려 합니다.
아이고, 좋지.
네.
그 전에 배움의 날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니 배움의 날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까 하네요.
안녕하세요.
자, 잘 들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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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은 올빼미 신의 가호로 미아를 본떠 만들어진 지상 낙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나 다양한 새들이 모여들어 하나의 마을이 되었지요. 올빼미 신께서는 이 마을을 너무도 사랑했기에 샘에서 나고 자란 새들을 위해 모두 미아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을 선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미아는 천공의 끝에 자리에 있고 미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비상을 하여야 하지요. 날기 위해서는 날개가 필요하지만 날갯짓 퍼덕여 미아에 도달하는 것은 배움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어린 아기 새는 아주 순진무구하고 천진난만하지요. 하지만 현실 앞에 순수는 곧 무지를 뜻하고 세상의 물정을 모른다는 것은 도태를 야기합니다. 그래서 올빼미 신은 무지한 자들에게 가능성을 열어주었지요. 스스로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올빼미 신의 자비에 감사하며 배움의 날을 기리게 되었습니다. 새가 아닌 여러분들께서도 이 배움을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었으니 받으신 날개를 입어보시고 뛰어내리시기를 바랍니다.
우와.
우와.
자, 이 아래로 뛰어내리시면 되는 겁니다.
우와.
여기로 뛰라고요?
여러분이 어디가 종착점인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어린 새들이 먼저 알려주도록 할 것입니다.
아기 새가 누구예요?
아유, 우리 벨이랑 에라까리지요.
안 돼.
왜 안 돼, 비보야? 걱정되시나요?
네.
네.
너무 높아요.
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높아요.
네, 저는 새지만 도도새라서 날지 못하잖아요.
맞아.
네. 근데 저는 다리 20번 뜨기 전에는 계속 이렇게 만들어진 날개를 달고 여러분처럼 배움절벽에서 뛰어내렸답니다.
그래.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제가 저는 다리 3번 뜨던 때에도 뛰어내려봤는데요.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요.
에라갈 대박인데?
이런
와, 다들 용감하네.
멋있다.
아기 새들이라 무서워하는 거라고요.
아, 아기
네. 벨은 안 무서워했던 것 같은데.
에라갈이 아기인 줄 알았더니 어른이었네.
아, 근데 막상 뛰어내려보면 기분 좋아요.
에라갈이.
자, 보세요. 저 먼저 갈게요. 저 갑니다. 보세요. 어?
보셨죠?
아, 뭐인데?
우와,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에요?
네.
너무 겁들 먹지 마시고 아래 쳐다보지 말고 그대로 앞만 보고 날아가시면 됩니다.
네.
앞을 보다 보면 종착지가 보일 테니까 이제 순서대로 한 분씩 뛰어내려 보세요.
아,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여울아.
여울아.
어떡해. 어떡해. 어머.
우와.
아유, 아주 잘나시네.
여기 어디야? 어? 어? 좀 많이 아픈데?
아, 잘 오셨네요. 하나도 안 무서우시죠?
근데 재밌다. 또 하고 싶다.
그쵸? 아, 제가 그랬잖아요.
다들 겁쟁이라서 늦게 오나 봐. 다들 아기새인가 봐.
그럼 내려오셨으니까 저랑 같이 미아로.
미아로.
여기에 한 분씩 내려오시면은 어서 오라는 인사로 같이 미아로 외쳐주셔야 돼요.
알겠어, 알겠어.
무서워.
아.
여러분들 잘 만든 날개가 있으니까 걱정 말고 한번 출발해 보세요.
그래요.
에라갈도 옛날엔 울었지만 지금은 저렇게 잘 뛰잖아요. 자, 먼저 가보세요, 보리님.
앞을 보고 가라고요?
네.
어떡해,
아니, 이거 어떡해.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봐도 나만
가보겠습니다.
살아서 봐.
아유, 잘하시네,
뛰시네.
어떡해, 이거 어떡해?
잘하시네.
이거 근데 안전장치가 없어서 이거
아이, 아마, 아유, 이 날개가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거지요.
날개가 있잖아요.
가지고 이제 대기를 하셔야지.
알았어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예, 예, 예.
예.
걱정이 되면 미아로라고 외쳐보세요.
그냥 갈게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냥 가볼게요.
네.
자, 갈게요.
미아로.
어이구, 아유, 아유, 잘하시네, 잘하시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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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우와! 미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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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오셨어요.
그래서 결국 비버는 맨 마지막에 오는 거 아닐까?
빨리 가라. 가.
아,
괜찮아요. 무섭지 않으니 어서 뛰어봐요.
아니, 무서운 걸 어떡해요.
괜찮아요.
저 하나 둘 셋 하면 밀어주실래요?
하나, 둘, 셋, 가.
아유, 잘하시는구만.
아이고, 잘하네.
네. 우와.
어때요? 안 무섭죠?
아니요. 아니요.
그리고 언니, 우리 여기 사람 놀면 다 같이 미아로 해줘야 한대.
잘 내려오셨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흰색 여기로만 밟아야 된대.
그런 거야? 알았어.
맞아요.
이 돌길로만.
요거 땅만 밟으시면 되고요.
진짜?
꽃은 절대 밟거나 꺾으시면 안 돼요.
그럼 에라갈도 여기 꽃은 안 가져가겠다.
절대 안 돼요. 절대.
와, 신성한 꽃이구나.
맞아요. 여기 날아오르신 분들이 다 흔적이 뿌려진 곳이라서 요거는 다 밟으면 안 돼요.
근데 에라가 궁금한 게 있는데.
뭔데요?
흔적이 뿌려졌다는 게 무슨 말이야?